이 유튜브도 사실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할 수 있는 기간이 일 년도 안 남았어요. 사실 아마 내년 안에 언젠가 제가 뭐 마지막 영상을 올리고 이제, 이제 채널 종료한다 이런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끔 마지막 영상을 어떻게 올릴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거든요. 뭐 운전할 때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그럼 이럴 것 같아요. 이제 뭐 이제 제 여행은 끝났습니다. 이제는 좋은 남편, 좋은 아빠로 이제 인생의 새로운 챕터를 최선을 다해서 살겠습니다. 앞으로 영상 업로드 없을 거고 우리 브라더스 다 하는 일 잘 되길 바랍니다. 뭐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. 이 제가 항상 걱정인 거는 그때 은퇴할 때 뭔가 아쉬움이 남을까봐, 약간 후회 같은 게 남을까봐 그게 걱정이거든요. 그 최선을 다하지 않았음에 대한 후회. 이 그만둘 때 어떤 이제 내가 보여주고 싶은 거 다 보여줬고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했다, 이런, 이런 어떤 마음으로 은퇴를 하고 싶어요. 야킹 같은 것도 좀 더 과감하게 더 열심히 하려고 하고 여러 가지 계획을 짜고 있거든요. 일단 서감도하고 저하고 길에 다니다 보면 사람들이 대부분 우리 카메라를 보거든요. 그래서 막 그 프랭크를 막, 막 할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아마 대부분의 어떤 진행은 예전처럼 인터뷰 같은 방식으로 들어가서 이제 뭐 같이 방송하는 이런 식으로 할 거고, 우리 카메라를 못 봤는데 좀 매력적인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이제 프랭크로 할 건데, 프랭크 하면서도 약간 이 거절의 뉘앙스가 보일 때 그때 약간 이 어이없는 멘트를 던지고 싶거든요. 나는, 나는 그게 재밌어, 내가. 그래서 대부분 미국 유튜버를 약간 이렇게 보고 각색해서 내 거를 만드는 식인데, 지금 생각한 거는 약간 거절할 때 야, 나 칠 인치다. 칠 inches. 칠 인치. 이거 흔한 거 아니다. 뭐 이런 거나, 아니면 저번에 월 천만 원 번다. 이 얘기는 이제 우리 시청자들이 싫어하던데, 근데 나는 이게 웃기거든. 월 천만 원 번다는 얘기가 느닷없이 하는 게 이런 걸 하고 싶다. 그리고 이제 남자들한테 할 때는 지금 생각하는 거는 흑형님들, 백형님들 있을 때 가가지고 딱 가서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파우더 사고 싶다. 파우더. 파우더 알죠? 가루. 하얀 가루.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? 이제 뭐 이태원 홍대 클럽에서 하얀 가루를 거래한다 이런 거. 가서 요거 도뭉치 이거 가짜거든, 가짜. 이러 주면서 파우더 사고 싶다. 그럼 이제 걔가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하면은 친구한테 얘기 듣고 왔다. 난 경찰 아니다.
달라 파우더 달라 뭐 요런 거. 그리고 또 뭐 내 여자친구 작업한 거 요런 거 그거 계속 할 거고. 그래서 좀, 아, 이 뭐랄까, 뭐랄까 좀 다른 사람이 상상도 못하는 걸 해내고 싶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이런 멘트를 완전 무슨 이렇게 성적인 멘트 막 눈살 찌푸리는 거 그런 거는 좀 생각하지 말고 좀 센스 있게 어, 좀 창의적으로 좀 멘트를 생각 좀 해보시라. 아무튼 길에서 만나요. 길에서.